안녕하세요. 음, 요즘 벌써 아침 저녁으로 귀뚜라미 소리 들리고 가을 내음이 훅 풍기죠. 어, 어, 참 바람도 선선해졌어요. 정말 살, 이제 좀 살맛 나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오늘은 제가 이제, 어, 그 좀 다양하게 입을 수 있는, 어, 이제 데일리로 이렇게 매일매일 이렇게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옷들을 그냥, 어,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니까는 뭐 어떤 옷을 꼭 꼬집어서 보여드린다는 게 아니라 이제 그 전에, 전에도 보여줬던 옷들이기도 하고 또 새로 만든 옷들도 있고 이제, 음, 여러 가지 디자인을 그냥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 그냥 그렇게 그런 컨셉으로 해서 오늘 이렇게 좀 다양하게 보여드릴 겁니다. 음. 제가 이제 이렇게, 어, 정장 마이에다가 이제 배기 바지를 입어서 이제 그, 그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입어봤는데 어떠세요? 어, 편안해 보이지 않으시나요? 이제 그, 그렇게 뭐 많이 멋을 낸 것 같지도 않은데 그냥 편안하게 훅 걸치고 이렇게, 어, 이런, 이런 이제 처음에 이제 처음에 이제 첫 작품으로 이걸 보여드리는데요. 어, 요 제가 입은 요거 제가 입은 블랙 마이는 정장 마이입니다. 어, 아이리시 블랙을 가지고 제가 정장 마이를 이렇게 이제 만들어서 입었고요. 어, 속에는 프로방스 블라우스 블랙이에요. 어, 블랙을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프릴이 싹 나오게 해서 조금 약간, 어, 여성스러운 느낌으로, 어, 전체적인 느낌은 좀 보이시하죠. 음, 이렇게 어, 보이시하고 색도 무채색으로 해서 그냥 훅 걸쳤지만, 어, 가을 냄새가, 가을 내음이 확 풍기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입은 건 정장 마에다가 프로방스 블라우스, 어, 플라, 프로방스 블라우스 입었고요. 밑에 바지는 배기 바지입니다. 예, 배기 바지인데요. 음, 이 배기 바지가 또 매력이 있죠. 이렇게 보시면 툭, 툭, 툭 이렇게 떨어집니다. 툭툭 툭 떨어지면서 흔, 흔들흔들해요. 원단이 흔들흔들해서 그냥 그런 멋으로, 뭐 느낌은 조금 멍석 같은 느낌, 음, 뭐 이제 조금 투박한 느낌입니다. 투박한 느낌, 그게 멋이에요, 이 바지에. 그래서 이렇게 그냥, 어, 정말 이렇게 뭐라 그러나 조금, 어, 멍석 같은 느낌의 바지인데 후들후들후들 툭툭 떨어지면서 그냥 멋, 멋, 멋짐이 풍겨나는, 어, 그런 옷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리고 이렇게 어, 요렇게 입, 입었는데요. 어, 이제 요게 정장 마이부터 하나씩 하나씩 이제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요거를 이제 일단 제가 이제 정장 마이부터 이제, 어, 설명해 드리면은 색상은 블랙이고요. 아이리시 린넨입니다. 어, 어, 그 린넨의 가장 좋은 린넨이라는 인증 마크를 네 개나 받은 아이리시 린넨을 이제 블랙으로 입었고요. 어, 그냥 기본 마이예요. 어, 기본 마이, 요런 기본 마이는, 어, 스커트든 바지에든 그냥 훅 걸치고 다니기 좋죠. 음, 그냥 청바지도 좋아요. 어, 청바지 이렇게 툭 걸치고 다니기 좋게 그냥 블랙으로 이렇게 해서, 음, 기본 스타일로 했고요. 여기 이제 이렇게 주머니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있고, 이제 요건 프로방스 블라우스, 저번에 소개, 소개시켜 드렸던 프로방스 블라우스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프릴에 살짝 요렇게 있는 애들은 요렇게 이너로 입기가 너무 좋아요. 음, 요렇게, 요렇게, 요런 거 입고 가디건 입어도 너무 예쁘겠죠. 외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오픈해서 입었을 때 요 프릴이 굉장히 여성스럽게, 어, 고급지게 보여진다는 거죠. 어, 그리고 얘는 이제 원단은 꽃잎 원단입니다. 어, 꽃잎 원단을 블랙으로 해서 제가 이렇게 프로방스, 어, 블라우스를 속에다 입었어요. 음, 이제 바지를 좀 자세히 보여드릴까요? 어, 이 바지는 이제 보통 배기 바지입니다. 보통 배기 바지고 색상은 베이지예요. 색상은 베이지고 이렇게 퉁퉁퉁퉁 떨어지면서, 어, 멍석 같은 느낌이에요. 어, 직조가 굉장히 굵직굵직합니다. 굵직굵직하고 이렇게 툭툭 또 떨어지고, 요런 게 보면 요렇게, 요렇게 보시죠? 몽글몽글한 거, 요런 거, 요런 거는 어, 직조 과정에서 어쩔 수 없는 거, 린넨 특성상 이건 단, 흠이 아니고요. 요거는 이제, 어, 원단상 그렇다는 거를 이제 알아주시고, 이제 전체 제가 이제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무채색끼리 이렇게 딱 입어도 그냥 멋, 멋스럽죠. 어, 근데 편안하게 입을 수 이렇게 입는 거예요. 어, 그러면은 이제 다음번 다음 옷으로 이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어, 지금 제가 입은 거는 이제 올리브 기본 자켓이에요. 어, 기본 마이고요. 올리브색 기본 마이고, 아까 블랙이랑 똑같습니다. 어, 디자인 똑같고요. 어, 속에 블라우스 똑같고, 바지를 내추럴색입니다. 어, 바지를 내, 바지가 내추럴인데요. 어, 이 바지도, 아, 피부에 닿는 느낌 너무 좋아요. 어, 그래서 이것도 아까 똑같은, 어, 그냥 기본 보통 배기, 어, 보통 배기입니다. 기장 긴 바지고요. 여기 다시 한번.
자, 그러면은 이제, 어, 요 자켓, 어, 자켓은 이제 왕실 인증마크 받은 원단입니다. 어, 가-, 너무 가을색으로 너무 좋아요. 음, 요거 자켓은 얘도 이제 기본 마이고요. 어, 요런 기본 마이 하나 정도 있으면은 뭐 다양하게 옷을 입을 수 있다는 건 아시죠? 어, 그래서 기본 마이고 색상은 올리브입니다. 올리브고, 어, 왕실, 기본 벨기에 왕실에서 인증 마크를 거쳐야만 나올 수 있는 이제 왕실 원단, 왕실 이제 그, 그 원단이고요. 어, 이제 가서 입을수록 점점점 부드러워집니다. 어, 그리고 블라우스는 아까 설명한 그 블랙 프로방스 블라우스. 네. 어, 저기 이제 바지는 이제 아까 설명한 그대로 이제 보통 배기 바지고요. 색상 내추럴입니다. 어, 내추럴에서 이런 내추럴 색상은 이제 아무 색이나 배색이 잘 돼서 참 좋죠. 어, 그래서 완전 이것도 요거 색상도, 어, 베이지빛 나는 내추럴이라서 이제 어, 가을에 입기 좋고, 음, 그냥 심플하게 이렇게 입어볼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러면은 이제 제가, 제가 또 다른 옷으로 한번 보여서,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개더스커트로 갈아입었습니다. 어, 이제 내추럴 블라우스에다가 이제, 어, 개더스커트를 입었는데요. 제가 이제 개더스커트를 영상을 좀 많이 보여드렸었죠. 그런데 제가 이제 오늘은 컨셉이, 어, 예전에 만들었던 옷, 새로 만들었던 이제 그렇게 이제 그 두 가지로 해서 이제 잘 입을 수, 가을에 잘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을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요번에 이제 이렇게 개더스커트를 만들어서 이제 이렇게 블라우스를 입어봤습니다. 어, 가을 여인이 된 것 같은 느낌이에요. 어, 그래서, 어, 조금 이제 조금 여인스럽게 여, 그렇게 입어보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어, 그래서 제가, 저, 제가 그렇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렇게 가을 느낌 나게, 어, 이렇게 입어봤는데, 여기다가 이제 가디건 걸치면 또, 어, 뭐 외투 걸치면 아주, 아주 여성스럽겠죠. 어, 그래서 이렇게 블라우스. 어, 이제 이 블라우스를 설명해 드리면 이제 아주 심플하고 단정해요. 이렇게 예쁘게 핀터 쪼르륵 잡아서 이렇게 이제 여기, 여기 포인트 하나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음, 그냥 이렇게 그, 그 아우터 걸치기 좋게 아주 심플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색은 내추럴 색이고요. 프랑스 원단입니다. 프랑스 원단이고요. 어, 요 개더 스커트는 이제 색상은 오베르진 가지색입니다. 아, 가지색인데, 어, 주름을 이렇게 널찍널찍하게 잡아서 하기 때문에 부해 보이지 않아요. 부해 보이지 않고 이제 그 셔링을 막 잘게 잡으면 이렇게 뚱뚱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부해 보이지 않게 주름을 큼직큼직하게 잡아서 멋스럽게 했고, 여기 꽃 세 개, 가죽꽃 세 개 이렇게 달리고, 여기 아주 완전 포인트죠.
음, 그래서 요렇게, 이렇게 옆에, 옆에 주머니 있어요. 주머니 있고 요렇게 해서, 어, 여성 여성하게, 음, 가을에 잘 입을 수 있는 이제 아이템으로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어, 요 지금 스커트 같은 경우에는 요것도 이제 색상 다른 색상도 있어요. 스커트 같은 경우에는, 어, 다른 색, 뭐 올리브도 있고, 어, 내추럴도 있고, 어, 뭐 여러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어, 요거 이제 요 색상 너무 예뻐서 요거 보여드렸어요. 음. 예쁘죠? 아주 고급져요, 색상이. 어, 네. 그러면은 다른 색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올리브 색도 너무 괜찮죠? 이렇게. 어, 내추럴 색하고 올리브 색의 배색이 너무 잘 되지 않나요? 음. 이렇게 어, 여성스럽게 입고 싶을 때 이렇게 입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어, 그리고 이제 요렇, 요렇, 요럴 때 제가 한번 요거를 같이 입어볼까요? 어, 옆에 있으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같이 입어도 한 벌로 입어볼게요. 어, 이렇게 해서 벌로 입어도 괜찮죠. 이렇게 벌로 입었을 때 갇혀 있고 정말 중요한 외출에도 갈 수 있고 결혼식도 갈 수 있고 뭐 상견례 뭐 이런 다 괜찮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입어서 길들여서 입었을 때 훨씬 더, 어, 차름하고 아주 여기 차분해져서 예쁘, 예뻐진다는 걸 아실 거고, 이렇게 해서 제가 그게 설명을 많이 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렇게 벌로 이렇게 입어도 굉장히 이제 가을 여자처럼 이렇게 입어볼 수 있다는 거. 이렇게 염해도 예쁘죠. 이렇게 다 염해서 입어도, 염해서 입어도 예쁘고요. 어, 그래서 요런 마이, 기본 마이는 이렇게 개더 스커트, 바지 어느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린다는 거를 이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제 다음번에는 제가 원피스, 어, 원피스를 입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세라 원피스가, 어, 굉장히 그 예뻐요. 어, 예쁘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이제 그 원피스 중에 하나인데요. 어, 이 세라 원피스 세라 카라가 좀 굉장히 영해 보입니다. 어, 영해 보이는데, 음, 다시 한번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고, 음. 이렇게. 음. 어, 이제 요 카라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릴 건데요. 어, 예전에는 카라가 좀 사이즈가 컸어요. 이렇게 뒤에 뒷부분이 여기가 이제 이렇게 이만큼 내려왔었죠. 어, 그래서 요 부분이 조금 이제 조금 아동, 아동, 아동도 아니고 소녀, 소녀 시절에 그런 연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서 카라를 자그마하게 했습니다. 어, 자그마하게 했, 했, 했더니 세라 카라 분위기는 나지만 이제 굉장히 성숙해 보인 여인, 음, 그런 이미지입니다. 그런 이미지라서 어, 색상은 제가 이제 이렇게 네이비를 입었지만 올리브색도 있고 브릭색도 있고 블랙도 있고, 어, 그래서 요 지금 원피스를 어, 꼭, 꼭 보고 싶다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어, 그분 영상 좀 <laughs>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음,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원피스 마지막으로 어, 청 원피스를 한번 입어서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마지막 아이템으로 어, 청 원피스를 입었습니다. 어, 이 청 원피스도 좀 약간 비슷한 디자인을 예전에 했던 건데요. 이제 원단도 틀려지고 디자인도 살짝 바뀌었어요. 어, 살짝 바뀌었는데 원단도 훨씬 좋은 원단으로 바뀌었고요. 이제 디자인도 이렇게, 음, 여기 이제 치마 기장이 저한테 조금 긴 것 같아요. 어, 근데, 어, 이렇게 해서 요거를 이제 가방을 내리고, 음, 이렇게 청 원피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카멘셀 같은 게 참 잘 어울려요. 이런 카멘셀 가방 들어보세요. 이렇게 카멘셀 가방 이렇게 들고 그냥 청 원피스랑 너무 잘 어울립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얘는 그냥 심플 박스예요. 심플하고 박시한 원피스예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제가 스카프를 이제 했는데 여기 라운드로 이렇게 이제 이렇게 라운드입니다. 아니, 카라 없어요. 카라고 이렇게 라운드고요. 음, 그냥 앞주머니 푹 있고 앞에 앞에 푹 주머니 있고 그냥 푹 찔러 놓고 이렇게 제가 속에다 개더스커트 이렇게 입었는데요. 요 스커트가 이렇게 약간 짧아지면 훨씬 예쁘겠죠. 어, 요번에 조금 제, 제 키에 좀 길게 돼 있어서 요렇게 됐을 때 너무 예쁘죠. 그리고 아, 청은 왠지 젊어요. 젊음의 상징. 젊음의 상징이라서 요런 원피스는 두고두고 이제 뭐 여행 갈 때도 막 훅 입고 그냥 아무 데서나 그냥 뭐 청이, 청이 그렇잖아요. 편하게 그냥 막 아무 데나 풀서 주저앉아도 괜찮고. 음. 그리고 이제 얘가 아주 빈티지한 청입니다. 어, 청 린넨이 어, 색깔이 그 좀 선명, 요보다 좀 블루빛이 더 도는 것도 있었는데 걔는 이제 조금 뭐라 할까 이렇게 입었을 때 너무, 너무 파랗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근데 얘는 지금 색상이 너무 잘 나왔어요. 색상이 이제 빈티지하게 다운돼 가지고 색이 딱 다운돼 있어서 어, 느낌도 조직도 굉장히 탄탄하고 두께감도 있고, 어, 청은 너무 가벼우면은 청의 느낌이 사라지거든요. 어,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어, 그리고, 어, 느낌도 굉장히 좋고, 어, 얘는 벨기에 린넨입니다. 벨기에 린넨인데, 음, 그, 오, 저기, 그, 그 뭐죠? 그 워싱 가공을 잘했어요. 어, washing, bio washing. 어, bio washing을 해서 굉장히 옷이, 음, 조금 아주, 아주 새 것 같지 않은 느낌. 음, 그런 느낌으로 입어볼 수 있고요. 어, 물 빠짐이 있습니다. 물 빠짐이 있는데 한 두세 번 물 빠지면 계속 빠지는 건 아니고요. 이제 그 물이 좀 빠져, 빠져도 색상은 예쁩니다. 그래서 단독 세탁을 해야 됩니다. 어, 이렇게 해서, 음, 음. 그냥 아무 군더더기 없이 청의 느낌만 그대로 살렸어요. 그래서 굉장히 멋스럽게 이 아이템 청 원피스 주문 되게 많았던 이제 원다, 어, 원피스거든요. 어, 근데 지금도, 음, 굉장히 편안하게 가을 룩으로 되게 좋아요. 어, 그리고 또 스카프 하나 딱 두르고 뭐 그냥 뭐 색 하나 탁 매고 그냥 색 하나 탁 매고, 예, 여행 가도 좋고. 어. 이 요런 원피스 저희 매장에서, 어, 구입해서 입어보신 분들이 여행을 요거 입고 여행을 많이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소매도 둥둥 걷고 이렇게 그냥 푹 찔러 놓고 아주 뭐 그냥 박시해서 편해요. 내 군살 다 커버해주고 아주 편합니다. 어, 그래서, 어, 청 원피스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시켜 보여드렸는데요. 아까 제가 안 보여드린 색상, 음, 요거, 요 개더스커트 내추럴 안 보여드렸는데요. 요 색상도 너무 예쁘죠. 요, 요 색상에다가 올리브 색상 같은 거 위에 블랙 같은 거 입으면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요, 요 색상 안 보여드린 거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예쁘죠. 음. 요거 보여드렸고, 어, 제가 아까, 어, 제가 아까 요거 개더스커트 중에 내추럴을 안 보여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내추럴을 색상을 보여드리면서, 보여드리면서 아까 블라우스 아까 보셨죠? 요거는 이제 아까 내추럴 블라우스 보여드렸던 거, 그거 또 똑같은 디자인인데 여기 꽃이 달립니다. 아까도 내추럴 색의 꽃이 지금 안 달았었는데 꽃이 달려요. 올리브 색상 안, 안 입었으니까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어, 색상 너무 예뻐요. 아주 완전 가을색이에요. 그래서 뒷모습은 이렇고요. 앞모습, 여기 차이나 카라에다가 단추 쪼로록 있고 핀턱 있고, 어, 여기에 꽃 있고 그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요 스커트, 요 개더 스커트, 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입고 이렇게 입고, 음, 음, 요렇게 입어도 예쁘다는 거. 어. 자, 그러면 어, 제가 이제 자, 옷을 다 보여드렸고요. 이제 요 마지막으로 제가 스카프, 복고풍 스카프예요. 어, 복고 저번에 소개해드렸죠. 어, 그래서 이렇게 이제 린넨 거즈 가지고 천연 염색을 해서 이렇게 두 가지 색이 납니다. 어, 색상 아주 가을색이고요. 어, 지금 몇 장 만들어 놓은 거 없어요. 어, 그리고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영상을 이제 마무리 할 건데요. 음, 휴가 다 잘 다녀오셨죠? 어, 이제, 이제 여름도 이제 얼마 이제 마무리해야 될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가을 옷으로 좀 인사, 오늘 인사드렸고요. 음, 저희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가정의 평화를 빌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음.